사이코패스적인, 가학적인, 거짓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사람들, 누군가를 비하하는 형태의 유머를 선호했다. 분명하게 유머와 풍자와 해학의 선을 넘었다. 안녕하세요. 뇌과학 박사 장동선입니다. <laughs> 어, 이건 너무 너무 과했다. <laughs> 아, 진짜 웃음 터졌어. 점잖게 웃어야 되는데 제가 점잖게 잘 못 웃어요. 웃음은 왜 생겨났을까? 웃음과 유머는 언제 선을 넘는 것일까? 이런 주제로 오늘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웃음은 왜 생겨났을까요? 과학자들이 연구를 할 때는 보통 동물부터 살펴봅니다. 동물도 웃을까요? 동물도 웃습니다. 우리가 원숭이나 침팬지, 유인원들을 보면요, 우리와는 약간 다른 웃음소리긴 하지만 분명히 웃는 소리가 들리고요. 포유류는 쥐도 웃습니다. 웃음은 공통적으로 많은 동물들이 공유하고 있고요. 이걸 대체 어떻게 연구하냐고요? 간지럼을 펴서 연구를 합니다. 간지럼에서 웃는 메커니즘은 왜 생겼을까요? 일부 진화생물학자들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간지럼을 주로 타는 부위들은 목, 겨드랑이, 다리 밑에 이렇게 연약한 부위잖아요. 간지럼을 타면서 웃는 메커니즘은 보통 언제냐면 동물과 동물들이 서로 물어뜯는 것처럼 하지만 사실 장난을 치면서 놀 때 일부러 내 연약한 부위를 드러내 보여주면서 나는 당신을 믿는다, 나는 위험하지 않다, 이런 신호를 보여주는 메커니즘으로서 웃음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뇌를 들여다보면요, 간지럼을 타서 웃을 때 뇌에서는 즐거움을 느끼는 감정과 어떤 위험과 고통을 느끼는 감정이 묘하게 섞여 있다고 합니다. 주로 이제 원초적인 반응들을 좌우하는 부위, 시상과 시상하부와 그리고 뇌간, brainstem, 이쪽의 반응들이 관여를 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고요. 그 외에 좀 위험하다, 두렵다라는 신호를 느낄 때 활성화되는 편도체도 활성화가 되고, 기쁘다, 즐겁다라고 할 때 도파민이 분비가 되는 보상계에서의 신경전달 물질들도 활성화가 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은 언제 웃는가를 한번 살펴볼까요? 재미있게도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있을 때 혼자 있을 때와 비교해서 웃을 확률이 삼십 배 정도 올라간다고 합니다. 보통 사람들은 혼자 있을 때 안 웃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웃죠. 그래서 웃음이라는 것이 사람에게 가지고 있는 의미는 우리는 서로 믿을 수 있는 사이다, 이러한 어떤 사회적인 본딩, 그런 사회적 기능이 가장 우선이 된다고 할 수 있는데요. 사람들끼리도 서로 어색하다가 막 한바탕 웃고 나면은 또 갑자기 긴장이 풀어지면서 서로 친해지고 이런 걸 보이죠. 실제로 웃을 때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졸은 조금씩 줄어들고요. 아드레날린의 분비는 또 역시 줄어듭니다. 동시에 긴장과 스트레스도 풀리고요. 반면에 사람들 사이의 신뢰, 믿음, 서로 좋아하는 감정, 이러한 것들을 늘려주는 옥시토신의 분비도 늘어난다고 합니다. 자, 웃음이 가지고 있는 기능은 무엇일까? 하나는 싸움이 아니고 투쟁이 아니고 장난이고 놀이야 라는 표현으로서 동물들도 웃는다고 하고요. 두 번째는 우리는 한 편이야, 우리 서로 믿어도 돼 라고 하는 어떤 사회적 기능을 가지고 웃음을 사용하기도 하고요. 위험하지 않고 싸우는 거 아니고 우리는 서로에게 해를 끼치지 않아, 다 긍정적인 기능을 갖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웃음의 이제 원초적인 진화는 알아봤고요. 웃음에서 조금 더 진화를 하게 되면 우리가 어떤 게 생겼나요?
유머라는 게 있죠. 우리가 이제 뇌과학적으로 유머를 봤을 때는 유머가 뛰어난 사람이 가지고 있는 능력들이 있어요. 다른 사람의 생각과 감정을 빨리 읽어내는 사회적인 감수성, 인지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고요. 일반적으로 지능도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어떤 상황에서도 재미있는 유머를 만들어내는 베테랑 코미디언들과 그리고 좀 초보 코미디언들 둘의 뇌에서 어떤 차이가 있는가를 비교한 연구도 있는데요. 여기서 흥미로웠던 거는 베테랑 코미디언들의 경우에는 굉장히 빠른 연상 능력을 또 갖고 있어가지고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새로운 상황을 여기에 붙인다든지 무언가 전혀 다른 어떤 사실들을 연관시킬 수 있는 창의력과 상상력이 또 굉장히 뛰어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도 이러한 유머가 사용된 대부분의 상황은 공통적으로 갈등 유발 요인들 같은 경우를 해악으로 풀어서 웃고 나서 풀릴 수 있게 만드는 능력이 유머 감각을 정의한다고도 할 수 있겠죠. 자, 웃음이 왜 생겨났고 유머 감각이 뭔지 봤죠. 그렇다면 여기서 질문, 모든 웃음이 똑같은 웃음일까요? 웃음에는 다양한 웃음이 존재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 알아보고 싶은 가장 중요한 웃음의 분류 방법은요, 좋은 웃음과 나쁜 웃음, beneficent laughter 그리고 maleficent laughter라고 해서 정말 안 좋은 영향을 끼치는 웃음과 좋은 웃음 이렇게 나눠놨는데요. 그러니까 좋은 웃음은 함께 웃는 거죠. laughing with. 나쁜 웃음이 뭐냐면요, laughing at 이거예요. 한국말로 하면요, 누군가를 비웃는 거예요. 야야야 제발아, 아 진짜 이러면서 누군가를 비웃는 거, maleficent, 정말 나쁜 웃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여기서 우리가 오늘 알아보게 될 것은 좋은 웃음과 나쁜 웃음의 차이를 조금 더 알아봐야 될 텐데요. 실제로 뇌과학자들이 이런 좋은 유머와 나쁜 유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비교해서 이들의 뇌에는 어떤 차이가 있는가를 봤어요. 그랬더니 주로 사람들하고 함께 웃는 걸 즐기는 좋은 유머를 구사하는 이 사람들의 뇌에서는 prefrontal posterior connection이라고 해서 뇌 전전두엽, 뇌 전두엽 부위와 변연계에서의 감정들이 올라오는 쪽, 그러니까 뇌의 앞쪽 뒤쪽의 연결이 사람들이 즐거워할 때 좀 더 약해져 있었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설명할 수 있냐면, 약간 내 뇌 안에서 조절하는 브레이크가 풀려 있어가지고 남들이 즐거워하거나 기뻐하는 걸 보면 더 많이 전이가 되고 전염이 돼서 즐거워하게 되는 그런 메커니즘이 이들의 뇌에 있었던 거죠. 사람들하고 같이 웃는 스타일의 뇌를 갖고 있었던 사람들이 좀 좋은 스타일의 유머를 많이 구사하는 사람들이었고요. 그렇다면 그 반대의, 다른 사람이 되게 아프거나 어이없는 일을 당했을 때 아, 쟤 좀 봐라 하면서 막 웃는, 비웃는 이런 나쁜 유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이런 가설을 가지고 접근을 했대요. 이들은 다른 사람들의 감정에 무감각한 게 아닌가. 이런 가설을 가지고 뇌를 봤더니 무감각한 게 아니었어요. 오히려 다른 사람이 고통을 느끼거나 슬플 때 내가 더 즐거움을 느끼거나 쾌감을 느끼는 그런 형태의 뇌 반응을 보였다고 해요. 그래서 실제로 또 다른 연구에서는 사이코패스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거나 다른 사람을 가스라이팅하고 조종하고 내 마음대로 컨트롤하는 것을 즐기는 스타일의 마키아벨리즘적인 뇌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경우가 주로 다른 사람을 비웃거나 비꼬거나 누군가를 비하하는 형태의 유머를 선호했다라고 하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게 굉장히 흥미롭지 않은가요? 유튜브나 뭐 많은 영상들에 우리를 웃기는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죠. 근데 이러한 웃음과 유머를 빌미로 누군가를 공격하거나 저격하거나 누군가에게 고통이 될 수 있는 말들을 퍼뜨리는 것은 그러한 스타일의 유머를 구사하는 사람들이 어떤 뇌구조를 갖고 있는가 생각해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고통이 될 수 있는 형태의 유머를 구사하는 사람들은 누군가를 조종해가지고 내 마음대로 컨트롤하려는 사람들, 거짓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사람들, 그리고 내 이득을 위해서라면 다른 사람들이 피해를 보는 것도 불사하지 않는 사람들. 그러니까 여러분도 누군가를 고통스럽게 하는 종류의 웃음을 발견한다면 같이 웃지 마세요. 오히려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오, 요런 포인트로 웃음을 유발하는 사람은 이 사람이 어떠한 정신구조를 갖고 있을까? 모두 그런 건 아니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런 약간 사이코패스적인, 가학적인, 마키아벨리즘적인 가스라이팅을 좋아하는 종류의 성격을 가진 사람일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것을 누군가가 그런 유머를 구사한다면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마지막 질문을 한번 가죠. 웃음과 유머는 언제 선을 넘는가? 제가 처음에 던졌던 질문이죠. 자, 웃음과 유머가 가지고 있는 기능을 우리가 살펴봤잖아요. 위험하지 않아, 해롭지 않아, 이러한 것을 보여주기 위한 도구가 웃음이고 유머예요. 그런데 아, 나 이거 유머인데 뭐 이거 그냥 풍자한 거야, 이거 그냥 웃자고 한 건데 이거 웃지도 못하냐, 이런 식으로 그런 나쁜 유머를 구사하는 사람의 경우에는 이게 유머의 선을 넘은 거죠. 왜냐하면 유머의 기능은 이게 고통스럽지 않고 해롭지 않고 위험하지 않다는 것을 알리기 위한 도구인데, 그걸 반대로 누군가를 비하하고 비꼬는 그러한 것을 이제 유머라는 옷을 입혀가지고 어, 이게 유머야 라고 하려고 한다는 것은 분명하게 웃음과 유머와 풍자와 해학의 선을 넘었다. 이 포인트에서 저는 정말 좋아하는 코미디언인 찰리 채플린을 인용하고 싶습니다. 그는 한 가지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My pain may be the reason for somebody's laugh, but my laugh must never be the reason for somebody's pain 이라는 말을 했는데, 뭐냐면 내가 내 스스로 괴롭고 아프더라도 그걸 웃음으로 승화해서 다른 사람을 웃게 만드는 거는 다 괜찮다. 그렇지만 그 어떤 경우에 있어서도 내 웃음이 다른 사람의 고통이 되어서는 안 될 것이다. 그러니까 이게 유머와 웃음을 너무나 잘 이야기해 주는 건데, 가장 좋은 유머는 내가 나 스스로에 대해서 웃을 수 있는 유머다라는 얘기를 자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웃음이라는 것이 왜 존재하는지, 또 어떤 종류의 유머를 가지고 있을 때 뇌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다양한 얘기를 살펴봤는데요. 가장 중요한 건 스스로를 가지고 웃을 수 있는 여유, 그리고 다른 사람을 웃게 만들 수 있는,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태도, 이게 진정으로 웃음과 유머가 존재하는 이유가 아닌가 하고요. 그것을 굳이 다른 사람을 아프게 만드는 형태로 잘못 사용하지 말고 우리 모두 좀 더 많이 웃고 모두 함께 더 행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하세요.